사각형 surface에서 시작하는 씨피 에디팅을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일단 이왕이면은 건축, 실제 건축 사례가 있는 형상을 다루어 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비아이지 아키텍트에서 뉴욕에 설, 설계해서 지금 현재 다 완공된 더블유 오십칠이라는 건축물을 모델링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사진이 하나만 있기 때문에 이거를 컨트롤 탭을 눌러서 이렇게 확인해 보면 이 건축물의 전반적인 매스의 형상이 이렇게 생긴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한쪽으로 이렇게 들려 있는 거죠. 그리고 요 면이, 요 면이 하나의 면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하나로 이루어진 면을 가운데 뚫어버리는 거죠. 그렇게 간단하게 이해를 한 다음에 모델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탭을 다시 눌러서 top view로 가겠습니다. Top view로 가서 컨트롤 우클릭을 해서 이렇게, 그리고 펜 우클릭으로 이렇게 옮겨가서 이렇게 선택을 하고 제트에스 눌러서 확대를 하면 시트가 있고, 시트가 이렇게 나열이 되어 있고, 이 아래에 나와 있는 것이 이 단계별로 제가 모델링을 할 텐데, 단계별로 모델링을 할 때 활용이 되는 명령어를 이렇게 넣, 써 놓았습니다. 이 명령어를 일단 이 수업에서 이제 설명할 때는 제가 명령어를 전체 다 입력을 할 겁니다. 하지만 이제 제, 그리고 이 그 괄호 안에 있는 것은 제가 제공한 그 alias 단축키 세트에 들어가 있는 어, 단축키입니다. 수업 시간에는 일단 전체적인 명령을 다 설명을 할 것이고, 본인이 좀 모델링을 어, 단축키를 써서 빨리빨리 해보고 싶다 그러면은 이것을 활용을 해도 좋겠습니다. 일단 어, 이 시트 안에서 중심점을 구하고 거기를 기준으로 모델링을 하고자 합니다. 그러면은 area centroid라는 명령어를 써서 이렇게 중심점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닫혀있는 커브나 어, 면이나 이런 것들의 중심점을 구하는 명령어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사각형을 플레인이라는 명령어를 활용을 해서 사각형 surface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직사각형에 따, 직사각형의 면이 만들어지는데요. 이렇게 클릭을 하면 만들어지는데, 지금 이거는 이제 어, 이 길이랑 이 길이가 지금 일치하지가 않습니다. 어, 제가 정확하게 정사각형을 만들고자 한다면 plane 명령을 눌러주고 클릭을 해서 Shift를 누르면 이렇게 정사각형이 그려집니다. 이렇게 해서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치수가 어떻게 될까요? distance라는 명령어를 통해서 치수를 재보겠습니다. 백삼 미터네요. 그러면 이제 이 세로로도 백삼 미터일 텐데 백삼 미터죠. 어, 클릭을 한 상태죠. 지금 클릭을 하고 scale 투디 해서 이렇게 선택을 하고 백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제 이 면은 백 곱하기 백 미터 그리고 백 미터가 됩니다. 그, 그러면 이 단계가 일단 끝난 겁니다. 그 다음에는 이걸 카피해서 옆 테이블로, 옆 시트로 옮겨갑니다. 그리고 스페이스바 눌러주고 오른쪽을 클릭해서 펜으로 이렇게 화면을 옮겨주면 이 다음으로 할 일은 요것, 이 면을, 이 면의 중심을 요, 이 중, 중심에 갖다 놓는 겁니다. 그러려면은 이것도 똑같이 선택하고 area centroid, centroid를 선택을 하면 여기도 똑같이 중점, 중심점이 생성이 되죠. 그러면은 이 두 개를 같이 선택하고 move 명령어를 move 명령어를 눌러서 클릭, 그리고 이 포인트에서 포인트로, 여기 지금 end point intersect가 잡히는 이유는 osnap에 지금 선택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옮기고 나면 여기 점이 두 개가 중복되어 있죠. 이거를 이제 select duplicate를 선택을 해서 duplicate를 선택을 해서 지금 보면은 어, 하나가 선택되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delete해서 지워줍니다. 그러면 이제 점은 하나가 생기죠. 남아있죠. 이렇게 중복되는 개체들은 어, 제때제때 지워주는 게 정확한 모델링을 위해서 좋, 좋은 습관입니다. 그 다음으로 또 복사를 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테이블 이 시트에서 이 시트로 넘어갑니다. 그리고 엔터 누르면은 종료가 되고, 이 방향, 이 mass 자체가 아까 전에 봤듯이 한쪽 방향으로 길쭉하기 때문에 이것을 길쭉하게 늘려보겠습니다. 어, 아까 전에는 스케일 투디를 썼죠. 이번엔 원디를 써보겠습니다. 클릭을 하고 스케일 원디, 원디를 누르고 여기서 이 중심점을 유지한 채로, 채로 어, 확대를 하려면 이 중점에 클릭을 하고 해서 이렇게 이 mid점에 갖다 놓은 다음에 일단 클릭을 하지 마세요. 이 가운데만 클릭을 한 상태에서 이 배율을 눌려주려면 두 배, 이 배율을 눌러주려면 이때 그냥 이를 입력하고 스페이스바를 눌러줍니다. 그러면은 지금 내가 방향을 주는 방향으로 두 배가 지금 적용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Shift를 누르고 위쪽으로 올려주고 클릭을 하면 이렇게 surface가 길쭉해집니다. 그러면은 실제로 distance를 측정해 보면 이쪽에서 이백 미터가 나오죠. 선택하고 또 이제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이에스씨를 눌러서 이걸 끝내줄 수도 있습니다. 우클릭으로 펜을 활용을 해서 이렇게 옮겨가서 이제 그 이 기퉁이를 올려야 돼요. 들어 올려야 되는데 지금 다른 화면으로 가죠. 다른 화면으로 가서 제트에스 눌러주면 이렇게 다시 컨트롤 우클릭을 통해서 이렇게 당겨주면 지금 이렇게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올려주기 위해서는 이걸 클릭을 하고 에프 십을 눌러줍니다. 에프 십을 눌러주면 이게 지금 일 차 유브이 방향으로 모두 일 차라서 어 지금 컨트롤 포인트 두 개 이렇게 인, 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쪽 모퉁이 점을 선택을 하고 무브를 눌러주는데 무브를 누르고 잠시 기다려 봅시다. 버티컬이라는 게 있죠. 버티컬을 눌러주면 수직으로만 움직이게 됩니다. 버티컬을 클릭을 해서 수직으로 움직이겠다고 해주고 점을 클릭합니다. 점을 클릭을 하고 이제 위로만 움직이죠. 위로. 이 상태에서 수치를 입력해 줍시다. 이 상태에서 백을 입력을 하면 적절하겠네요. 클릭을 하면 이렇게 한쪽 방향으로 올라간 surface를 생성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 단계에서 선택을 이렇게 해서 점하고 같이 선택을 해서 복사를 해서 넘어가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Shift를 누르고 오른쪽 우클릭을 해서 펜을 활용을 합니다. Perspective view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은 지금 공중에 띄움이라고 되어 있죠. 공중에 띄움이라는 얘기는 지금 요게 이 지표면상에 지표면이라고 생각한다면 지표면상에 지금 그대로 붙어 있기 때문에 이거를 조금 올려주겠다는 겁니다. 전체적으로. 그럼 무브 똑같이 쓰고 버티컬입니다. Move vertical 해주고 여기를 클릭해 줍시다. 클릭을 하고 십 정도만, 십 미터만 이렇게 한번 올려봅시다. 이십 미터로 하는 게 좀 더 표시, 표시가 될 것 같아요. 이십 미터. 예, 이렇게 해서 클릭을 하면 이제 올라간 겁니다.
좀 높이 차이가 대략적으로 보이죠? 그리고 또 선택을 해서 카피를 합니다. 카피를 하고 이에스씨 Shift를 눌러, Shift 우클릭으로 이렇게 당겨가서 봅시다. 이번엔 뭘 해야 되냐면 오스냅의 프로젝트를 켜라고 합니다. 프로젝트라는 거는 이제 평면상에 그려지게 됩니다. Z축으로, Z축으로 X, X, Y, Z, X, Y, Z축으로 되어 있는데 Z좌표가 영이 되는 겁니다. 어, 사각형을 이렇게 rectangle을, rectangle을 그린다고 합시다. Rectangle을 그린다고 할 때 지금 요 모퉁이, 요 모퉁이를 선택을 하고 요 모퉁이를 선택을 하면 이 면의 딱 그 수평 투영된 이 커브가 나오는데, 지금 그거를 이제 그리기 위해서 제가 어, 수평면에 그리기 위해서 프로젝트라는 어, 부분을 클릭을 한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어, 그렸죠. 사각형 그림을 그렸고 Extrude Curve, No Solid 되어 있습니다. 곡면보다 높은 뚫린 박스를 생성하라. 클릭을 하고 Extrude Curve, Extrude Curve 있죠. 클릭을 하면 이제 지금 보면 요게 닫혀 있죠. 이거는 뭐 때문이냐면 solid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solid라고 되어 있는 거를 클릭을 하면 no가 됩니다. 비, 비게 되죠. 비게 되고 이 상태에서 그리고 어, 양쪽 사이드는 no입니다. 양쪽 사이드를 할 필요는 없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Shift를 누르고 이렇게 당겨줘서 공간을 확보한 다음에 이렇게 클릭을 해줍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뚫린 박스가 생, 이렇게 생겨났죠? 그리고 나서는 이걸 또 선택을 해서 카피를 합니다. 카피를 해서 복사하고 이에스씨 그 다음 또 옮겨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split으로 곡면으로 박스를 자릅니다. 지금 이 면으로 이 윗부분을 날려버리려고 생-, 자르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일단 어, split 명령어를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른다는 것은 split. 아까 전에 맨 처음에 이제 modulo를 그릴 때 활용을 했던 trim하고는 다른 거죠. Split는 쪼개는 겁니다. Trim은 이제 클릭한 부분 날려버리는 것이고, 그 차이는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하면서 확인할 수가 있을 겁니다. Split 명령어를 누르면 이제 split 할 대상을 선택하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얘를 선택하겠습니다. 얘를 자를 것이고 스페이스바를 누릅니다. 클릭하고서는 그 다음에는 cutting object, 자를 뭘로 자르겠느냐? 이 surface로 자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 면이 사라지, 이걸 지우면 이제 사라지겠죠. 분리가 됐죠? 분리가 된 거를 지워서 사라지게 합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선택을 해서 복사를 해서 이렇게 이에스씨 눌러서 이제.